지금부터 AZV 천이백 모델의 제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품이 앞으로 전진하다가 직접 닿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범퍼가 장착되어 있고요. 이렇게 울리, 신호가 울릴 경우는 뒤로 다시 빼주시면 됩니다. 진공을 하시는 방법은 첫 번째 풋스위치를 밟으시면 노즐이 전진하게 되고 전진한 노즐이 봉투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여 주십니다. 실링 면까지 봉투가 정확하게 위치한 후 풋스위치를 일 회 더 밟으시면 실링 바가 일 차 하강하여 봉투를 잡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풋스위치를 한 번 더 밟으시게 되면 세팅된 기압까지 진공 후 노즐이 자동으로 후퇴, 실링과 쿨링 과정을 거쳐 진공이 완료되게 됩니다.